저는 올해 쉰여덟 정미자입니다. 이혼한 지 스무 해 혼자서 작은 식당을 꾸려왔죠. 그런데 어느 날 식당 문을 열고 들어온 노인 한 분을 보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어머님? 삼십 년 전 저를 집 밖으로 내몰던 그분이었습니다. 전 시어머니 박정숙 씨. 하지만 그분은 저를 전혀 알아보지 못했죠. 멍하니 식당 안을 두리번거리며 어딘가 헤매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처음엔 외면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분의 초점 없는 눈동자를 보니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결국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끓여드렸죠. 며칠 뒤 박정숙 씨가 다시 식당 앞에 나타났습니다. 며느리야, 오늘 생일상 차려줬지? 그 말에 저는 숨이 막혔어요. 삼십 년 전 제 생일에 단 한 번도 밥상을 차려주지 않으셨던 분이 지금 기억이 뒤섞여 저를 며느리라 부르고 계셨죠. 저는 그분의 손을 잡았어요. 네, 어머님. 오늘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그날 저녁 저는 박정숙 씨가 사시는 집을 찾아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뜻밖의 사람이 문을 열었어요. 윤정혜 씨, 제 전 남편의 재혼녀였습니다. 예순 살쯤 되어 보이는 그분은 저를 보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 정미자 씨시죠? 제가 더 이상 어머님을 모실 수가 없어요. 저도 몸이 안 좋아서. 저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박정숙 씨의 잃어버린 눈빛이 자꾸 떠올랐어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그렇게 박정숙 씨는 제 식당 위층으로 오셨어요. 매일 아침 미역국을 끓여드리고 밤마다 이불을 덮어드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정숙 씨의 여든세 번째 생일이 다가왔죠. 저는 새벽부터 일어나 전을 부치기 시작했습니다. 호박전, 김치전, 동그랑땡. 옛날 시어머니가 좋아하시던 것들이었어요. 미역국도 정성껏 끓였죠. 상을 차려놓고 박정숙 씨를 모셔왔습니다. 그분은 상 앞에 앉아 한참 동안 음식들을 바라보셨어요. 어머님, 옛날처럼 전 부치고 미역국 끓였습니다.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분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잠시, 아주 잠시 동안 흐릿했던 눈빛에 초점이 맺히는 것 같았죠. 미자야, 네가 내 진짜 딸 같구나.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삼십 년을 기다린 한마디였어요. 저는 생일초에 불을 붙였습니다. 박정숙 씨는 초를 물끄러미 바라보시더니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어요. 후, 촛불이 꺼졌어요. 이제야 가족이 되었네요. 저는 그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번엔 따뜻했어요. 인연이란 참 신기합니다. 삼십 년 전엔 며느리로 받아주지 않으셨지만 이제 저는 그분의 딸이 되었죠. 늦었지만 진짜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